칠십삼 세 가수 오승근의 슬픈 삶과 비극적인 최후. 그의 아이들은 관을 꼭 끌어안고 비명을 질렀다. 한국 음악계의 전설 오승근이 어젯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칠십삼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 데뷔 이후 감성적인 발라드와 독특한 목소리로 반세기 넘게 한국 음악 산업에 기여한 인물입니다. 그의 대표곡 이젠 그러면 좋네는 발라드의 상징으로 자리 잡으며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가난한 시골 출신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운 그는 초기 재정적 고난과 건강 악화 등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에는 심장 질환에 시달렸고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젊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가족뿐 아니라 수백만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으며 한국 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그의 유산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오승근은 독보적인 감성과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던 인물입니다.